예초기 왜 줄통 속에서 줄날이 끊어질까? 성질급하신 시청자님들을 위하여 결론 먼저 말씀드리고 나서 왜 그런지 좀더 상세한 예방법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요, 잡풀이 밀도가 낮고 질기지 않거나 목질화가 진행되지 않았다면, 힘이 박히지 않았다면 아무리 강하게 알피엠을 올리고 줄날의 길이를 길게 하여 작업한다고 하여 줄통 속에서 엉기가지고 끊어지는 경우는 거의 발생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잡풀이 밀도가 높고 목질화가 진행되어 가지고 완전히 힘이 콱콱 박혀 있거나 질긴 풀들이 꽉 모여 있다면은 엔진 RPM을 60% 정도로 맞추고 줄날의 길이를 20cm 이내로 짧게 해가지고 예초를 하신다면 평소 10번 끊어질 것을 줄통 속에서 평소에 10번 끊어졌다면은 한두 번 이내에서 끊어지면 작업을 끝낼 수 있도록 이렇게 예방을 할 수 있을 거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예방할수 있다는 말이지 아예 없도록 할수 있다는 말은 아닙니다. 여기서 60%라는 말은요, 줄통 후 최대 RPM, 즉 분당 회전수가 1만 회전이라고 가정할 때 분당 회전수가 6,000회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60%라는 이야기죠. 안녕하십니까, 팔공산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2022년도 벌초시즌을 앞두고 줄통 속에서 줄이 자꾸 엉기고 끊어지는 것이요. 그거를 갖다가 왜 끊어지는지, 그리고 이거를 예방할 수 있는, 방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여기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조경과구들장 사모님께서 꼬마대장 줄통과 줄, 그리고 십자날, 안전날, 강성날, 사각날, 혼합통 등을 판매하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시청자님께서는 화면 위에 떠있는 전화로 전화를 하셔서 구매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흔한 질문이지만 답하기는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예초기의 힘과 잘려지는 잡풀들 사이에서 힘이 집중되는 순간, 그러니까 관성에 의해 가지고 모여진 파워, 그걸 순간적으로 그걸 멈추어 버릴 때 발생하는 그 집중력, 관성이죠. 여기에 대응하는 줄날의 응력이 수차례 반복되는 과정에서 줄통 속에서 감아놓은 줄끼리 엉키면서 생기는 마찰에 의해 가지고 발생시킨 열에 버티지 못하고 서로 붙으면서 줄날이 풀리지 못하고 줄통 속에서 끊어지게 되는, 바로 이걸 가지고 줄통 속에서 끊어지게 되는 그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응력이란 뭐냐?
Stress.
영어로 스트레스가 되겠습니다.
Stress, stress.
재료 압축과 인장, 굽힘, 비틀림 등의 외력을 가했을 때 그 크기에 대응하는 재료 내에서 생기는 저항력을 응력이라고 말합니다. 예초기 출력이 2마력이라고 가정했을 때 순간적으로 집중되는 힘은요, 엔진이나 클러치, 이너 케이블, 작업대 내의 동력 철심, 기어뭉치, 칼날, 줄통 등으로 이어진 동력 전달계통의 엄청난 회전력이 순간적으로 줄날이 잡풀에 감기면서 발생하는 저항으로 팍 멈췄을 때 발생하는 관성은요, 단순히 2마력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보다 훨씬 크다는 이야기죠. 이때 이것들이 여러 번 순간적으로 늘어졌다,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이게요, 늘어졌다 쭈그렸다 늘어졌다 쭈그렸다 하면서 뒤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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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요. 이게 안에서 늘어졌다 끊었다 늘어졌다 끊었다 하면서 저끼리 이렇게 엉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줄통 속에서 엉키고 녹아붙어 버리는 게 바로 줄통 속에서 끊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줄통 속에서 엉키게 되어 끊어지는 것을 방지하는 방법이 있을까 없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줄날의 굵기를 크게 하고 또 더 내력이 강한 놈, 응력이 더 강한 놈을 쓰면 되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것이 그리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 사람이 하루 종일 예초를 하게 되면요, 등에 메고 막 댕기잖아요. 매일 그것도 예초를 했는데도 신체적으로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 그러면서도 가장 일을 잘할 수 있는 효율적인 정도, 그 힘, 거기에 맞춰가지고 하는 게 바로 제가 생각할 때는 2마력에서 2.5마력 사이가 아닌가 싶어요. 전에는 5마력짜리, 4마력짜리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써보지는 않았지만. 그렇지만 그걸 썼을 때 사람이 버티지를 못하니까 점점 작아지게 된 거예요. 그만큼 사람이 못 버티면 뭐예요? 넘어지면서 사람이 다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점점점 작게 해가 지금은 요렇게 10kg 내외로 이렇게 엔진의 쪽에 줄어들었거든요. 그리고 엔진 줄날도 옛날에는 무식하게 컸지만 지금은 작아져가 이렇게 작아진 거예요. 2mm짜리 생긴 거는 뭐냐면 잔디를 칠 때 좋고, 2.4mm가 뭐냐면 가장 무난하다는 거죠. 엔진 출력이 뭐가 문제냐? 엔진 출력에 알맞은 정도로 줄날의 굵기가 굵고 든든하면 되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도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줄날이 굵고 뻣뻣해지면요, 굵고 든든해지면 당연히 뻣뻣해지잖아요. 그리고 굵고 힘이 있으면서 부드러운 건 아직까지 없습니다. 공기 저항이 커지고 관성이 늘어나면서 작업대를 든 작업자가 예초기의 파워를 감당해야 하는 부분이 커지게 되는 게, 그게 바로 문제라는 거예요. 사람이 버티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 너무 가벼우면 어떻게 되세요? 돌려도 관성이 적어지기 때문에 이 줄날이 끊어낼 수가 없어요. 줄날은 무게는 어느 정도 돼야 돼요. 그러면서도 부드러워야 되는 거죠. 줄날은 무게가 가볍고 실 같은 걸 해가 해보면 백날에도 감겨버리지 여기 끊기겠습니까? 그 무게를 적당히 유지하면서 그리고 또 적당히 잘 끊어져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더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줄날이 확 감기면서, 그러니까 그 정도를 맞춰준다는 거예요. 줄날이 감겼는데 안 끊어져 버렸다. 사람이 확 당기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큰일 나겠죠. 그러니까 줄날도 어느 정도 끊겨져야 되고 어느 정도 부드러워야 되고, 그리고 사람이 일하는데 문제가 없어야 된다.
그런 거를 맞추기 위해서 제가 오래도록 예초기를 사용해 보니까 2.4mm 사각줄날이 가장 좋더라는 겁니다. 작업자는 작업대에 달린 줄통을 부지런히 움직여야 되는데 줄날이 뻣뻣하고 저항이 크고 관성이 버팅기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꽉 버팅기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혹시 이런 걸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지만 큰 동태를 갖다가 아주 빠르게 돌리면은요, 그걸 꺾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안 꺾이잖아요. 그게 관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돌아가는 관성은 그냥 있는 관성보다 훨씬 커요. 그게 비행기가 날아가는 그 원인이 될 수도 있겠지만, 사람들은 우선 신나는 기분에 힘차게 당겨가지고 악셀레를 가지고 당겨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이거 약한 것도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2.4mm 사각줄날은요, 지우개처럼 뭉그러져 가지고 줄통 속에서 끊어지게 돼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한참 열받아 일하고 있다가 또 끊기면 힘이 쭉 빠지게 되죠. 그런 경험들 다 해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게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라는 거예요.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안전한 걸 찾다 보니 그렇게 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하루 이틀 확 힘차게 작업해가지고 빨리 끝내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차라리 4mm, 뭐 그보다 더 큰 든든한 줄날이 좋다고 나는 생각하고요. 그리고 톱날 같은 거 이런 줄날도 있어요. 그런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예초기를 오랜만에 만지거나 또는 여성분처럼 연약하거나 또는 연세가 많으시거나 그렇지 않더라도 남자라도 체력적으로 태어나면서 좀 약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정보를 제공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초기로 벌초를 하고 뭐 이런 사람들, 1년에 거의 한 번 만지는 사람들이죠. 안 그러면 조그만 정원을 만지고 이런 분들 입장에서 제가 생각할 때는 2.4mm 사각줄이 가장 안전하고 가장 효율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꽈배기 줄날이나 톱니로 된 줄날들 이런 것들은 공기 저항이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날리는 경향이 많아가지고 제가 작업을 해볼 때 제가 힘이 막 쭉쭉 빠지는 이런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손목에 막 힘이 막 들어가더라고요. 그래 요거는 제가 추천드리기가 좀 어렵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2022년도 벌초 시즌을 앞두고 이 줄통 속에서 줄이 서로 저끼리 엉기면서 끊어지는 거 왜 그런지 방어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